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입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구약성경 백이십팔 페이지입니다. 천천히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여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를지며 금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되 곧 그 양쪽에 만들지니 이는 제단을 매는 차를 꿰일 것이며 곳이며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 때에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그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너희는 그 위에 다른 양을 사르지 말며 소제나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에 술을 붓지 말며 아론이 일 년에 한 번씩 그 향단 뿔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일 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 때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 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이십 게니라. 그 반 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스무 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아멘.
네, 오늘은 향기와 구원을 기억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거룩한 분향단과 분향단의 제작법, 또 위치, 사용법, 그 다음에 속죄법을 알려주십니다. 이어서 생명의 속전을 징수하라고 명하시고 속전은 회막 봉사에 쓰게 하셨습니다. 오늘 첫 번째 묵상하고자 하는 것은 분향단입니다. 성소에 세 가지 기구가 있었습니다. 진설병, 상과 등잔대와 분향단입니다. 이 두 가지 기구는 앞에 나왔고 오늘 본문은 분향단에 대한 말씀입니다. 왜 두 가지는 앞에 말하고 분향단은 제사장의 위임식 이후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진설병 상과 등잔대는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주시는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진설병 상은 일반 세상 제사들이 담고 있는 것처럼 제사의 대상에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임재에 의한 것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주시는 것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등잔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어 주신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 모든 것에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반면에 분향단은 백성이 하나님을 향하여 드리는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방향이 반대입니다. 그래서 주요 기구 중에 제일 나중에 언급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언약궤 바로 앞에 위치하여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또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삼십 장 칠 절로 팔 절에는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 사를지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라고 말씀합니다. 등잔대를 손질하는 아침과 등잔대를 다시 밝히는 저녁의 향을 피우도록 했습니다. 이것은 상번제를 드리는 시간과 일치합니다. 상번제라는 건 정해진 시간대에 매일 드리는 번제를 말합니다. 성경은 상번제는 아침과 해질 때 드렸는데 오늘날의 시간법으로 따지면 오전 아홉 시와 오전 세 시경을 말합니다. 여기에 오후 정오까지 합쳐서 아홉 시, 정오, 열두 시, 세 시 이렇게 다니엘이 드렸고 또 믿음의 선배들이 이것을 따라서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정했다 합니다. 우리식으로 굳이 따진다면 새벽이 아니면 또 아홉 시 아니면 점심때 그리고 세 시가 뭐하면 잠자기 전 이렇게 어느 정도 우리가 기도의 시간을 정하고 또 하나님을 매 순간 만나기를 소원했던 믿음의 선배들이 귀한 것을 따라서 나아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 백성이 죄를 용서받는 데서 그치지 않고 기도를 통해서 영혼이 고양되고 또 삶이 고결해지기를 바라셨습니다. 분향할 제단은 성막 뜰에 있는 번제단보다 크기는 작지만 정방향에다 뿔이 있는 모양으로 서로 닮았습니다. 그러나 그 기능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번제단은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여러 제물을 드리는 곳이지만 분향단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사람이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곳이었습니다. 결국 성막 안에 또 성소가 있고 그 성소 안에 또 이 안에 성막 안에 성소 밖에 있는 건 우리가 드리는 번제단이었지만 성막 내부에 있는 것은 분향단이었습니다. 성막 내부에는 또 두 칸으로 나누어져서 성소와 또 지성소로 나누어지게 되고, 오늘 분향단에서 사르는 향은 바로 이 마음 곧 성소의 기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분향은 영적으로 승화된 번제이자 번제의 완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해주시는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오직 자기 자신을 온전히 드리는 것을 상징하기에 적합합니다. 성소 밖의 번제단이 자신을 죽이는 헌신을 상징한다면 성소 안에 있는 분향단은 자신의 말씀을 따라 사는 향기로운 삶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매일 하나님께 향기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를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또 신약에서는 표현합니다. 온전히 향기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미래가 아니라 오늘 향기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오늘 묵상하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악취가 나는 것이냐 아니면 향기가 나는 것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접근하느냐 아니면 멀리하느냐에 따라 다듯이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서 주님은 우리에게 향기라 말씀하셨고 또 그것이 삶에 있어서 믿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우리가 그것이 기도라는 사실을 명심하고 매일 주님과 기도하고 사귐이 있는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 묵상하고자 하는 것은 생명의 속전입니다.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신 분이며 우리가 누리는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생명의 속전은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며 드리는 감사의 표현이었습니다. 이 속전은 인구조사를 할 때 드려야 했는데 인구수로 군사력을 확인하면서 하나님보다 자기 힘을 의지하게 되기 쉬운 때였습니다. 그때 꼭 속전을 드리며 하나님을 기억해야 했습니다.
우리의 소유가 늘어나고 능력이 많게 보일수록 생명과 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육십 년대, 칠십 년대처럼 못 먹고 못 살 때 하나님께 복을 주세요 하고 기도했던 것과 반면에 지금 이 시대는 그렇게 굶고 죽어가는 사람은 이 땅에, 이 대한민국에는 많지 않습니다. 그렇듯이 우리가 풍족할 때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항상 인식하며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속전을 내도록 했던 것입니다. 생명의 속전과 분향단을 바로 연결시킵니다. 어떠한 관계성이 있을까요? 생명의 속전은 그들이 출애굽할 때 장자의 죽음을 면한 것에 대한 이야기에서 나옵니다. 그들은 홍해를 건너면서 또한 생명을 구원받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 구원으로 살고 있음을 알아야 했습니다. 전쟁에 나갈 때도 하나님께 속전을 드림으로 자신의 생명은 하나님 것이라고 고백, 고백으로 속전을 드려야 했던 것입니다. 구원받는 것을 기억하며 속전을 드리는 것처럼 구원받은 것을 기억하면서 분향단의 향기처럼 향기나는 삶을 사는 것 또한 중요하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삼십 절 십오 절에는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라고 말씀은 생명의 속전은 모든 백성이 똑같이 반세겔을 내라 하십니다. 더 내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덜 내는 것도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돈의 문제가 아니라 생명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의 생명의 값은 같습니다. 생명의 값이 반세겔이라는 뜻이 아니라 생명의 값은 이 땅의 값으로 매길 수 없는 너무 값어치는 것이지만, 그런데 생명이 하나님 것임을 고백, 고백하는 것임으로써 모든 사람이 다 낼 수 있도록 반세겔로 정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생명의 값이 같습니다. 또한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능이 다르다 할지라도 말씀에 따라서 사는 삶의 향, 삶의 삶은 하나님께 향기롭고 또 동일하게 귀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자신의 삶을 함부로 더 높이 매기거나 또 낮추는 것은, 그것은 그런 죄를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향기로운 삶이 되도록 오늘 하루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 삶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실 것입니다. 아울러 십육 절에 생명의 속전을 회막 봉사에 쓰라고 또한 말씀하십니다.
이로써 하나님의 거처를 유지하는데 모든 백성이 참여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는 일은 몇몇 사람에게 맡겨서는 안 되고 모두가 함께 동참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향기로서 또 구원의, 구원을 기억하는 날로 매 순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항상 기도하며 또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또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지혜 주시고 힘과 능력을 더해 주셔서 힘있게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드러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매 순간 하나님과 기도하며 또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과 삶을 모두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배를 드린다 하였는데 진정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것이 무엇인지 돌아보며 우리의 삶을 정말 하나님께 드리는 산 제물로 영광 드리는 복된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맡겨진 책임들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하여 하나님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고 힘과 지혜를 주셔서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